여기에 대한 이제 안정성이 갖춰지게 되면 당연히 이런 외회전을 하게 되면 이제 당기면서 펴는 힘이 생기게 되잖아요. 그럼 흉추에 대한 당연히 폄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흉추에서 extension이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견갑골, 견갑골의 posterior tilt에 대한 움직임이 나와야 됩니다. 견갑골에 대한 posterior tilt. 그리고 세 번째로 그리고 견갑골의 retraction, 후인한 움직임. Posterior tilt가 먼저예요. 후인을 먼저 하시게 되면 이, 이 흉추나 견갑골에 대한 세팅이 안 된 상태에서 후인을 먼저 하시게 되면 어, 이 승모근을 과하게 활성화하려고 하는 경향이 무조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흉추 신전, 견갑골의 후방 회전, 그리고 나서 retraction, 그리고 나서 지에이치에서 external rotation이 나와야 이 동작이 잘 수행이 되게 되고, 그리고 팔을 당길 때 이렇게 아래서 당기는 것보다는 아래서 당기는 게 꼭 나쁘다고 보긴 뭐하지만 약간 어깨 높이 정도까지 이렇게 들어주려고 하는데 이때 승모근들이 과하게 쓰이지 않게끔 컨트롤이 되려면은 이 앞선 이런 내용들이 갖춰져야 될 거고, 그러면 이제 운동 효과가 있게 되겠죠.